어?
피통, 하트.
어?
어, 뭐야? 왜 나갔어?
접속이 끊어졌어. 여보세요?
어,
어.
나 왜 튕겼어?
너만 나갔어.
나 왜 튕김?
왜 나감?
나 인터넷 안 됨?
그러면 겜톡도 튕겼겠지.
그렇지. 마인크래프트만 안 되는데?
응?
됐다. 내가 왔다. 진건이 아까 뭐 없다고 했지 않았어? 야, 내가 <clears throat> 저거 만들어줄게. 갑옷. 자. 아유, 나.
곡괭이 들고.
야. 먹어.
싫어.
이거밖에 못 만들어줘. 재료가 없어.
하트 어떻게 쳐?
음,
응?
그거 밥 다 먹으면 돼.
하트 어떻게 쳐?
응, 배고픔을 채우면 돼.
어, 키라.
가죽 옷 입으니까 되게 웃긴다.
풍년이다.
무기 없어, 무기?
무기?
어,
칼은 나무 막대기를 그 뭐지?
어,
너 키보드 키패드 있잖아.
어,
근데 그거 설명해줄게. 그 조합상자 가가지고 나무 막대기를 2번에 놓고 그 돌을 5번, 8번에 놓으면 돼.
어, 어.
아니면 철. 돌이나 철. 철 있으면 철 써.
그러니까 그, 9칸 중에 거의 하더라고?
9칸을 키패드로 보고
어.
그렇게 놓으면 돼.
근데 이거 6개 막 이렇게 들어가는데? 막대기가 한 번에?
아, 그건 상관없어. 채우기만 하면은 한 번 누르면
그건 상관없어.
아, 하나만 들어가?
하나만 나와.
그 다음에 뭐 눌러야 되지?
그 다음에 그 안에 있는 거 다시 다 네 인베 빼고
어?
그 다음에 ESC 누르면 돼.
안 되잖아.
뭐라고?
아, 너 칼
어, 이거 심을 수 있다 그랬는데?
안 뺐어?
그 전에 땅이 안 되잖아.
칼?
너 칼 만든 거 아니야?
칼 만들러 왔는데, 재료를 넣고,
어.
얘,
쟤 넣고, 그럼 오른쪽에 칼 뜨잖아.
안 뜨는데?
얘 이거 안 해도 된다 그랬는데?
뭐라고?
모르겠네.
그 화살표에 칼이 뜨는데, 그걸 네 인벤으로 가져오면 돼.
2번 자리에 막대기?
2번에 막대기, 5번, 8번에 재료.
5번, 8번?
아, 5번, 8번.
철이랑 돌?
아, 철검 만들고 싶으면 철 넣으면 되고, 돌검 만들고 싶으면 돌을 넣으면 돼.
어.
철검이 더 좋아.
이거 황덩이로 있는데 어떡하나?
어?
아, 알았다, 알았다.
어, 어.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 <laughs>
야, 이건 진짜 웅장하다, 이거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
오빠, 나무 보여줘.
안 된다.
뭐가 안 돼?
씨앗 심었다는 거.
저거,
이,
나무 막대기 너 넣었어?
우리 세계수.
어,
막대기를
어,
저거야?
2번에 놓고,
어.
우리 위대한 세계수.
돌을 5번, 8번에 넣어.
어? 세계수 더 커진 것 같은데?
아, 됐다.
어, 아닌데? 모르겠는데?
민범아, 나 버섯밭도 만들어줘.
버섯, 왜 나보고 만들라는 거야?
네가 건축가잖아.
오빠 친구가 왜 만능이야?
버섯 밭 말하는 거야?
어,
아, 그거 나중에 만들어줄게.
버섯을 동굴에다 심으면 된대. 빛이 안 통하는 데다 하면은 증식한대.
오늘은, 아, 버섯 동굴 만들어달라고? 나중에. 건축은 주말에 할래.
오케이.
아, 그리고 일단은, 오늘 내일은 증권이 수습 기간이야. 얘를 케어를 해야 돼. 나중에 혼자서 보험 다닐 수 있게.
응.
아, 어디 갔어, 얘? 하여튼 눈만 떼면 없어지지.
아까 오빠 친구 한 명.
번거로운 놈.
왜?
어디 갔어, 얘?
있잖아.
아이디도 안 보여.
그럼 여기는 갑옷 입고 있었고, 여기 갈색.
증권 어딨니?
아이고, 용암 늘 자리가 없어.
그러면 적당히 뿌려놔. 직원이 어딨어? 증권 어딨어? 뭐야, 쟤 숨었어. 담배 피러 갔나? 어디 갔어?
<laughs> 집안을 갈아버렸어. <laughs> 집안을 밭으로 만들어버렸다.
어? 누가?
내가.
집안을 왜 밭으로 만들어?
심을까?
아니, 아니. 아니요. 아무튼. 직원이가 없어졌어. 못 찾겠어.
나가진 않았는데?
뭐, 문이 여기저기 열려있긴 한데. <laughs>
저거 나무 공중에 뜬 건 뭐야? 횃불 같아.
집 나갔다 가출했다.
요거는 샌드베어고.
가출했다, 어떻게 하지? 잘 가라.
잡아! 잡아. 어디 갔어?
몰라. 못 찾아서 말도 안 해. 똥 싸러 갔나?
어? 몬스터 소리가 들려.
어? 괴물소리다.
대낮에 몬스터가 어딜.
얘 어디 갔지? 진건아!
어?
어딨어?
던전 갔다 왔어.
너 잔 거 아니지?
아니야.
꿀잠 자고 온 거 아니지?
어?
잠자고 온 거지? 던전 갔다 온 게 아니라.
던전 갔다 왔어.
잠잤다는 표현을 되게 신기하게 하네.
아, 진짜, 이거.
<laughs>
<laughs>
이거, 여기 던전도 많아.
뭐야, 이거 용암 누가 뿌려놨어?
어디 갔다 왔어? 응?
돌아갈게.
용암 누가 뿌려놨어?
아, 여기? 여기 용암 가운데 뿌렸다가 뺐는데, 남았네? 여기 쓰레기 버리는 데야. 여기 쓰레기장이야.
용암 내가 채워놓을게.
아, 왜?
용암이 너무 많아.
아, 그래. 나 여기 쓰레기 버리려고 만들어 놓은 건데.
용암이 없어? 어,
이 가죽의 용사다. 혼자 쳐.
옆에 한 칸 파볼까?
어?
옆에 한 칸 파볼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야, 우리, 다른 쪽, 이쪽으로 가보자. 안 가본 쪽.
아까 던전 찾았는데 거기 가보자.
어?
던전 찾았는데 거기 가자.
어디?
따라와.
먼저 찾았대. 가자, 가자, 가자.
잠깐만.
왜?
나 무기 <coughs> 내고 다 달았어.
빨리 가, 빨리 와. 야, 기다리자. 결투다. 야, 같이 가. 아직 정식 올라오면 있어야 돼. 우리 다 같이 가야지. 아, 도끼 안 가져왔네. 빵도 하나밖에 없네. 정식 올 때 빵 좀.
빵?
응. 빵 많이. 아마 진건이도 빵 없을걸?
빵 다 어디 갔어?
<laughs> 갑자기 빵을 촥. <laughs> 어이, 반전인데?
어? 뭐야?
빵이 거기서 나올 줄 몰랐다. 네 입에서.
오빠, 빵을 뱉으면 뱉은 걸 먹어.
아, 진짜 자꾸, 너무, 에, 할아버지야!
응?
빨리 와.
어딨어?
왼, 오른쪽.
오른쪽이 어디야?
그쪽. 안 보여?
이야! 아이고!
아유, 어휴.
갑시다.
갑시다. 던전 찾아다니 기대해보겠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던전이길 바래.
오빠 거라고 저 갈색. 오빠 저게 옷이 없는 건 줄
해골 있고, 좀비 있고, 그러면
쇄골?
알았다고.
해골.
아, 해골.
Creeper 있고.
그런 거 다 있잖아. 우리 집 말하는 거야? <laughs>
그 대낮에 나오면 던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던전은 딱 보면 던전이야.
어.
버섯이다.
저거 벗어지고. 무슨 소리야? 어, 슬라임이다. 안 잡을래.
독버섯.
여기.
아, 여기 그냥 동굴인데?
응?
여기 자연동굴.
그래?
들어가 봐.
그게 던전이지 뭐.
그러네.
어?
왜?
아니, 지상으로 조금 가보면 뭐 있을 것 같은데? 저기?
알몸맨.
좀 가보자. 왠지 저기 뭐 있을 것 같아. 모험의 냄새가 나.
진권이가 가죽 옷 입고 있으니까 알몸인 것 같아. 그리고 나 지금 민범인 줄 알고 따라갔는데 <laughs> 양이었어.
<laughs> 아, 저 홀렸고 뭐 홀렸어. 양이 홀렸어. 자, 내가 길을 표시해 놓을 테니, 너는 떡을 썰라.
그게 갑옷 때문이야?
<laughs>
갑옷 때문에.
어?
갑옷 때문에 <laughs> 양이 넌 줄 알고.
어디가?
슬라임.
아,
쪼랩은 역시 슬라임이지.
야, 슬라임 너무 커.
우!
어?
작아졌어.
어? <laughs> 지금 얻어 터진다. 내가 너 슬라임한테 얻어 터지는, 어휴.
너무 많어. 너무 많어.
졸로 가보면 뭐 있을 것 같아. 어때?
뭐가 있어?
불이다.
여기 물러.
던전 있어, 던전. 우리는 던전 찾아 가는 거야. 야, 놓치고.
저거 다리야, 혹시?
이거 뭐지? 대나무인가?
어, 저거 달.
사탕수수.
이상하게 생겼다.
그걸로 종이 만들어.
아,
파피루스. 근데 종이 쓸 일도 없고. 봐봐, 모험의 냄새 난다 그랬잖아. 저거 보이지?
너네 어디 갔냐?
나 물에 떠있어.
야, 내가 햇불, 불을 질러 놓을 테니 일로 오면 돼.
아,
불 지르는 데 보이지?
달 떠있는 데로 갔네.
나 버벅거려.
왜 버벅거려?
몰라? 이제 괜찮아?
뭐, 똥컴이네.
저기 몬스터들 몰려있는데, 저기 뭐 있지 않을까?
<laughs> 대박이다, 저기.
어?
저기 이렇게 많이 물려있어? 아, 여기 있어. 저 뭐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진짜로?
으,
오, 양, 안녕. 불쌍한 양.
양도 죽음.
걱정 인정.
으앙 죽음.
꽝 죽음.
어, 깜짝이야. 손에.
거미다.
나 쏟아보면 스테이크
어. 야, 여기 모두 되게 많아.
오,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아우, 거미.
어우.
아이고, 죽겠다.
필드 던전이구만.
여기서 뭐 있겠다, 진짜로. 여기 뭐 있다. 이렇게 뭔가 지키고 있는 느낌이 나잖아.
용암 있다, 용암.
용암을 지켜라.
어우, 저거 화살 꽂힌 거 봐봐.
야, 진짜 장난 아니다.
<laughs>
야, 너 장난 아니야.
저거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 <laughs>
너 체력 빨리 채워. 차고 있지?
차고 있어.
오케이. 근데, 우리가 정확히 어디로 가야 돼?
우,
어, 좀비 새끼!
막타.
아씨.
거미.
던져쳐라.
화살통 대역이래. <laughs>
<laughs> 야, 화살 좀 줘라, 야. 여기 creeper 천국이구만.
우,
오!
바지? 바지?
어,
어? 이 좀비! 던전, 저거 왠지 던전 냄새 난다. 저 벽.
어우, 냄새.
야, 우리 산 파보자. 어!
어, 깜짝이야.
어!
어, 뒤에 양 쳐다보고 있어.
어, 뭐야, 이거?
뭐 있다.
어, 동물 뭐, 화살 날아온다.
새끼야. 잘 싸운다.
잘 싸우네. 아, 뭐, 여긴 뚫려있는 것처럼 생겼는데 안 뚫렸네?
여기 뚫려있는데? 밑으로? 어!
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오,
조심해. 너 어떻게 조심해? 어? 뭔 소리야?
오, 오.
야, 우리 어디로 가봐야 되는 거야?
뭐야, 내려갔어?
야, 우리, 아니? 내려가는 게 없는데?
아, 여기로 갔구나.
아, 던전은 입구가 되게 애매하게 있대. 좀 뚫어야 나온다 그러거든. <laughs> 그럴싸한 데 없나, 좀?
저기는 길 아니야?
어, 깜짝이야.
아까?
그럴싸하게 불을 질러보자.
아, 방화범.
야, 조심해, 너 조심해.
번.
방아꿈나무.
콩나무 아닌데? 꽤 컸는데, 나무.
쟤 따라가 보자. 쟤 뭔가 알고 있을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쥐뿔도 없어.
어?
쥐뿔도 없어.
니가 아까 따라오라 그랬잖아.
어?
<laughs> 니가 아까 따라와봐 그랬잖아.
거기가 던전이 아니야, 왜.
근데 너 따라가면 이제 나올 것 같아. 니 감 들어가봐.
어?
정상으로 가자, 정상.
야, creeper가 고양이를 무서워한대.
그래? 근데 우리 고양이 없잖아.
몰라? 어. 그러니까 우리가 creeper를 무서워하지.
우리가 고양이가 되자 그러면. 야옹!
미쳤구만. 해골, 해골, 해골.
빵이나 먹어야지. 어이구.
화살통에 화살 2개 추가했다.
<laughs> 야, 쟤 왔던 길로 가라지 말라 그래.
어, 네가 말해.
아,
오, 절벽이다.
오, 너 너무 깎아내린 줄 모르겠네. 진거야, 너만 믿어.
아, 어?
왜 다 절벽 한 번씩 쳐다봐.
다 어디 갔어?
너 못 찾아, 우리?
그 사이에 없어졌냐?
불 질러 놓을 테니까 가는 길, 아, 햇불 해놓을 테니까 <laughs> 찾아와.
불 지른 건 보이는데.
어, 내가, 진거야, 니 뒤에
응.
나 길 잃었어.
뭔지 말 안 해주지.
이게 어디야? 이거 어디지?
어? 햇불 해놓은 거 안 보여? 햇불 해놓은 거 안 보여?
어디지?
불 질러, 새로 질러놔야겠다. 지금 조심해, 불 붙지 마. 야, 여기 있다. 왼쪽, 왼쪽.
거기보단 뒤쪽이라고 생각하는데, 뒤
찾았다, 찾았다.
어. 아, 정말. 한 명씩 말썽 부리는구만.
원래 애들이랑 어디 갈 때는 손 붙잡고 다녀야 되는 거야.
아유, 싫어.
잠깐 방심하면 없어져.
진짜 어딨냐, 또. 한 명 없어졌어, 또. 얘 어디 갔어?
여기.
뒤에. 아까 뒤에 있었는데?
이제 여기라고 하면, 이거 어떨지.
저기.
있다. 앞장 서, 앞장.
셉셉.
오, 우리 죽이려고 절벽으로 인도하는구만.
오빠, 아빠? 애들 챙기는 것 같아.
야, 너 왜 바닥으로, 야, 너 왜 이상해, 얘 이상해, 너.
나?
왜?
어. 정식이.
버그, 버그.
여기가 더, 오!
어, 왜 나한테 밀어? <laughs>
뭐야, 이거?
어, 나한테 밀었어.
갑자기.
근데 정식이 왜 벽 안에 들어가 있어?
버그, 버그. 잠깐만, 그럼 제접할게.
아, 정말. 제작한다고? 아,
됐어?
됐다. 사실 아까도 됐었어. 아니, 얘는 던전 찾아 했더니 땅 파고 있네. 거기 같아?
전혀?
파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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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봐.
파볼까?
응.
근데 던전이 원래 입구가 좀 파야 나온대.
용암도.
맞아. 용암 있는 곳에 광물 좋은 게 많지.
redstone이라거나. 다이아 좀 얻었으면 좋겠다.
맞아. 진공이 갑옷 좀 만들어주게.
오빠 버섯으로 파봐.
응?
너 다이아로 한번 만들어주게.
오!
그래도 용암에 빠지면 죽어.
심어버렸다.
뭘 버려?
심어버렸어. 버섯을.
뭘? 어? 맞아, 나 여기다 나무 심어봐야지. 심었다! 이게 나중에 돌을 뚫고, 야, 씨!
아니야.
안 돼! 나 진짜 이거 잘하는 거 볼 거야.
그럼 여기에 버섯.
해 떴다.
응?
해 떴어.
근데 너 파닥 어디 갔어?
물 주는 거야?
지겨워졌어.
둘 다 어디 갔어?
뭐 밖에 나왔어. 파닥 없을 거라는 판단 나왔어.
여기, 바닥, 구멍 뚫린 데는 아니겠지?
구멍 뚫린 데일 수도 있지.
오,
아, 근데 너무 구멍 깊다. 너무 깊다.
저 밑에 보이는데?
좀비 있는데? 내려가 보자. 야, 그렇게 내려가냐? <laughs> 너무 다이렉트로 내려가는데?
너도 비슷할 것 같은데?
나 안 다치잖아. 봐봐. 난 정확히 안다니까. 오.
오.
박쥐.
박쥐는,
어, 어,
그냥 박쥐.
온다.
뭔 소리냐?
아, 이 소리였구나.
오! 아씨. 어, 등 따가워.
꽤 넓은데?
어?
꽤 넓은데?
너 어딨냐?
아까 여기 밖이랑 이어진 것 같은데?
다시 올라가냐, 왜? 어, 저 입구도 있었네? 야, 그럼 여기 안에 뭐 있나 보다, 밑에.
이거 도구를 맞춰가지고 캐.
어. 아, 근데 올라갈 거야?
이걸 한번 파보고.
네가 올라오고 있잖아. 내려가자, 내려가자.
아, 내려가 볼까?
내려가 보자.
내려와 보자.
가자.
고고.
드디어. 근데 어디로?
우와. 물리베이터다잉.
어, 물리베이터다. 가자.
내려가.
여기 짧은데, 이거? 어? 아닌데? 왜 이렇게 많이 내려가, 이거? <laughs> 야!
야, 이거 끝도 없어.
어, 야!
야, 이거 끝도 없이 이어져 있어.
조심해.
밑에는 해골 있고.
와, 여기 장난 아니다. 되게 멋있다. 근데 밖에 연결돼 있어.
이제 불을 켜. 안 보여.
바닥에 보이는데?
이거 철.
아이, 좀비 소리.
나 또 길 잃었어.
야, 여기 어디냐? 중간아, 너 어딨냐?
계속 쭉 왔어.
다시 돌아와야 돼.
그래?
정신이 찾으러 가야 돼.
나 아까 그 물 있는데.
응, 올라갈게. 아,
제가 진짜 심각한 길치라서
진짜 심각한. 자기 직접 못 찾아가는.
일산에서 20년 살고 일산에서 길 잃어요.
되게 멋있다.
일산에서 어떻게 길을 잃지? 거기는 그냥 아무 데나 가도 다 나오잖아.
그렇지.
어, 찾았다, 찾았다.
신기하다.
그것 기술이라니까.
예전에 승섭이네 집에 갔다가.
야, 이거 무슨 소리야?
승섭이네, 몰라?
이거 처음 듣는 소리 아니야, 이거?
어, 처음 들어봐.
이게 던져 있다는 소리야, 이거 그러면.
그래, 오빠에 비하면,
박쥐 잡아.
이게 안 잡아도 되는데? 맘대로 해라.
오빠에 비하면 나는 별거 아니야.
들어가 보자.
진짜 따라가 보자.
막혔어.
이상한 소리 나.
막히면 뚫으면 되는 거야. 아까 그 소리가 분명 뭔가 신비한 소리였거든? 아, 여기 그냥 다 개간해버리자.
어? 양소리도 들리는데?
어, 이거 뚫렸다.
우와!
왜? 어? 뭐 있다. 뚫렸다.
이거 뚫렸어.
밑에 뭐, 되게 밝다. 어? 조심해. 용암이다, 용암.
아, 여기도 있구나. <laughs>
내려왔어? 조심해.
으아, 낭 떨어지다.
아, 양동이 그런 식으로 쓰는 거야?
양동이에 물 퍼었다가 다시 담을 수 있어, 물.
용암 보면 일단 굳히고 보는구만.
그럼. 야, 잠깐만. 여기 길 굳었다.
왜냐면 오빠 죽어.
아, 깜깜해.
근데 이거, 우리, 어디로 갈 거야? 잠깐만.
오, 용암. 오, 깜짝이야.
용암 또 있어?
어.
여기 붉은데? 벽이?
그거 redstone.
아니, 완전 밝은 거는 붉은 건 아니고.
아, 밝다고?
아이고.
아씨, 무섭다고, 오빠.
아, 미안. 조심해.
어, 물, 물?
아, 갑자기 밝아지길래 용암 나온 줄 알았어.
Redstone이다.
캐캐캐. 저게 redstone이야.
아.
근데 별로 그렇게 쓸모있는 건 아니고.
조심해, 바닥에 용암 나올 수도 있어.
Redstone은. 야, 조심해. <laughs>
<laughs>
아, 야, 던전 있는 것 같은데? 아까 그 소리 진짜 신기했는데?
다시 돌아와 볼까?
아, 그 소리가 난 데로 가고 싶은데, 어딘지 알아?
우리가 이 전혀 이상한 길로 온 거 아니야?
여긴 뭐 dowsing 같은 거 없냐? Redstone 또 있다.
너 캐고 나와.
내가 dowsing이구만.
다우징 지수.
엄청 많어.
거기 용암 하나 있나 보다. 아니, 거기가 던전인가?
아, 오케이, 됐다. 다 봤다.
어, 금이다.
이제 또 애들을 찾아야겠지?
그대로 나오면 돼.
철도 있고,
어땠어?
다이아 찾고 싶은데.
아, 다시 제 찾으러 가자.
어땠어?
<laughs> 나도 애물단지, 애물단지.
나 보여, 보여, 보여.
어?
어? 너네 물로 내려왔냐?
아.
아이고, 해골이네?
어제 없었는데?
어우, 아유, 너네구나.
어디로 갈까?
오빠, 아니야.
아우, 물, 답답해.
아, redstone은 무슨 회로 만들고, 금이다, 금.
금인가, 이게?
나침반 만들고, 해골도 있다.
해골이다, 해골.
Creeper도 있다.
Cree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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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eeper!
이거 뭔가 이것저것 전문적인 거 만들 때 많이 써요, redstone은.
아이! 야, 저기 밝아. 용암이 있구나.
아니, 해골 있어, 해골.
우와!